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이제 진단을 한번 해보세요. 이방인 진단했습니다. 사형 진단했습니다. 같은 일을 행하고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은 옳다 하고 너 사형. 이제 유대인들 진단했습니다. 네 같은 너는 판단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멸시하냐? 너 똑같은 기준으로 심판받을 거야. 너도 똑같이 사형! 이렇게 내렸어요. 이제 우리는요, 우리 상태를 진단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상태는 진단을 어떻게 했습니까? 아, 구원받은 것으로 충분해. 굳이 건드릴 필요 있어? 나의 현실 가운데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신앙생활 편하게 하면 좋지. 왜 굳이 회개를 언급하고 나의 은밀한 사생활을 언급하고 들춰내고 그래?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드리고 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드린다는 표현이 뭐였습니까? 여러분, 죄의 본질이 뭐라고 했어요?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거라 했잖아요. 내가 주인이야. 내 몸의 주인이야. 그러니까 몸 마음대로 하고, 시간의 주인이야. 내 시간 마음대로 하고, 물질의 주인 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물질 쓰고 싶은 대로 쓰고. 근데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면, 몸의 주인이 하나님이면 어떻게 해요? 내 몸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돼요. 기준이 딱 가정이라는 원칙 안에서, 가정의 테두리 안에서 성을 사용하는 거죠. 물질도요. 10분의 9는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쓰고 10분의 1만 가져가세요. 10분의 9는 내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아니죠. 10 전체가 하나님의 거예요. 그래서 10분의 9도 하나님의 뜻대로 쓰는 것이고, 그리고 10분의 1을 드림으로 10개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 드리는 거죠. 이게 우리 상태 진단을 하자는 거예요. 아, 그래. 나도 생각해 보니까 내 삶에 굳이 좀 어려운 부분들은 잘 드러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어. 그냥 묻어두고 좀 편하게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 그죠? 유대인도 이방인도 예배당 안에, 예수님 성전 안에, 신전 안에 딱 가둬놓고 예배 드릴게요. 찬양해 줄게요. 돈 드릴게요. 그러나 내 삶은 내 마음대로 살게요. 복은 주시되 간섭은 하시지 마세요. 이 항해의 선장 운전대는 내가 잡아요. 바람 순풍만 불어주고 기름 떨어지면 기름만 주세요. 목적지는 내가 정할 테니까 목적지에 대해서는 일절 관여하지 마세요. 이건 뭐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어떻게 모셔드린 거예요? 그저 도움을 주시는 분, 구원을 주시는 분, 이렇게만 이용한다면 우리도 역시 그 심판에서 정죄에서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방인의 죄나 유대인의 죄나 우리의 죄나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뭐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 바꾸지 않으면요, 열매는 아무리 터치하고 손을 대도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 드리고 싶은 것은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하나님, 내가 구원만 얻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상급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늘의 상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실 그 상에 대한 기대치가 있으세요? 그냥 이 세상에서는 구원만이면 족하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요? 내 삶을 조정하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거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눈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상을 기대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위의 것을 생각하라. 땅의 것을 쳐다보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구하고 위의 것을 찾아. 하나님이 주실 하늘의 상급을 좀 바라봐. 그래야 뭐 할 수 있어요? 상급을 바라보니까 오늘 나의 현실의 삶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성령님, 저의 상태를 비추어 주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입을 열어 기도하세요. 성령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성령의 조명으로 나의 상태를 비춰주세요. 거울로 나의 내면을 비춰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세 번째, 죄와 익숙함 가운데 머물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게 도와주세요. 이 마음을 깨트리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 스스로 변화와 개혁을 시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 변해야 살아요. 그냥 묻어둘고 살면 안 돼요. 변해야 살아요. 변해야, 삶의 습관이 변해야 건강도 생기죠. 먹는 것이 바뀌어야 건강도 바뀌죠. 변해야, 운동을 해야 그 변하면 그잖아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변해야 살아요. 여러분, 기억 안 나실 것 같아서 염려가 됩니다. <laughs> 기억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구원만 아니라 하늘의 상급을 기대하게 해주세요. 두 번째, 나의 상태를 비추어 주세요. 익숙함 가운데 머물지 않게 도와주세요. 나 스스로 변화와 개혁을 추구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